옛날 티벳의 루넨이라는 한 수행자가 있었습니다. 그는 젊은 시절 욕심과 분노로 많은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모든 것을 버린 채 산속절로 들어갔습니다. 하지만 출가에서도 마음의 짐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. 스스로를 용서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. 그러던 어느 날 그는 꿈에서 한 보살을 만났습니다. 보살은 말했습니다. 그대의 잘못은 끝난 것이 아니다. 참회가 있어야 정화가 있다. 그리고 하나의 진언을 알려주었습니다. 옴 베이즈 반디 지나 반디 지나 멘디 수드다 야 라이예 수바하. 루넨은 매일 새벽 이 진언을 되뇌며 참회했습니다. 며칠이 지나자 마음이 조금씩 맑아졌고 얼굴에는 다시 미소가 피었습니다. 그리고 그는 말했습니다. 나는 매일 잘못을 기억하고 진심으로 참회하며 살아간다. 당신도 괜찮습니다. 실수했더라도 오늘 이 진언으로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